아, 다른 사람이 또 여기 이어받아 사고 있네.
아이고, 벌써.
안 될 집이네.
음.
안 될 집이야. 어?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어받아서 하면 어떡해요. 안 될 집이네. 하하! 하하하하하. Yeah.
이 아저씨. <laughs>
<laughs>
하이파이브.
돈 제가 갖다 드려야지. 음흠. 아, 뭐야? 아, 아, 얘 총 들고 있는데? 어, 나 정당방위였어요? 뭐 총을 들고 있어.
정답.
어.
정당방.
총을 들고 있어.
총
갑자기 저한테 총을 겨눴어요. 저는 그냥 단지 아저씨 돈을 찾아드리려고 했을 뿐인데. 자, 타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저기요.
아, 잘 가시네요.
운전 똑바로 하셔야지.
어, 바로 또 와, 오셨, 왔네요, 바로.
이 집 맞나요?
아,
여긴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네요. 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 야, 야, 어.
네. 저,
여기는 정말 극도로 위험한, 위험한 곳입니다.
때리지.
자!
주유소는 잘못 들이받으면 안 돼요.
자, 담배를 팔고 계시네, 이분 지금. 어, 빨리. 빨리, 빨리. 손동작 보소. 어?
아.
이런 술을 팔고 계셨단 말이죠. 어? 메이비님.
아, 어, <clears throat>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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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지?
어, 저, 종이는, 종이는 받았어요.
까시지요.
음.
아!
어, 음.
어, 아!
아이고, 바닥이 좋네. 아이고, 따뜻하네.
어, 음.
바닥이 따뜻하네.
아!
아이고.
세상에. 저기, 어이구! 여성분 지금 이렇게 위험하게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내려보세요. 네. 어, 네, 잠시, 아, 마사지 좀 해드릴게요. 피곤한 상태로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잠시 쉬고 계세요. 왜 이십육 달러를 주시지, 저한테? 아, 아, 네, 마사지 값을 주셨구나.
아, 마사지 값이네요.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는데. 저기 저렇게 도로에 누워 계시면 안 되는데.
음.
뭐, 본인이 알아서 하시겠죠? 타세요. 아니, 벌써 이분들 벌써 연예인이셔, 완전.
오. 아니.
어우.
벌써 별을 달고 오셨네. 자, 다음 상점으로 가볼까요?
다음 상점은 어디죠? 왼쪽인가요?
왼쪽인가요? 아, 바로 옆에 있네. 아, 이렇게 상점들이 많구나. 역시 도시네.
음.
이쪽인가? 여긴 것 같네요.
아, 여기 아까, 아까 했던 데 아닌가요? 아까 그곳?
아니요, 계신데요? 아, 다른 사람이 또 여기 이어받아 사고 있네.
아이고, 벌써.
안 될 집이네.
음.
안 될 집이야. 어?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어받아서 하면 어떡해요. 안 될 집이네. 왜 춤추세요, 메이비님?
네.
<laughs>
네.
아, 주셨나요?
네, 받았어요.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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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 쏜다!
어, 뭐야? 우리 동료를, 어, <laughs> 저기 이렇게 추, 뭐, 검은 액체가 흐르는데?
복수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 저 젤리입니다. 젤리가 녹았어요.
아, 젤리에요? 어, 별이 네 개네?
여기가 어디예요?
으앙.
여기 점수가 좋네.
으앙.
허!
운학님.
<laughs> 뭐야?
운학, 어, 어, 하, 하이파, 하이파이브 하려고.
<laughs> 뭐야?
하이파이브. 아.
하하! 하하하하하. 예.
이 아저씨. <laughs>
<laughs>
하이파이브.
어, 어떻게 피하는 거지, 이거? 아, 아,
하이파이브. 운학님 때렸더니.
아, 아, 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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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괜찮으세요? <laughs>
저기요. 길에서 담배를 피시면, 아니, 아저씨 깔쌈하게 생겨가지고 길에서 담배를 피시면 어떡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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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그래, 피지 말아요, 다음부터.
어, 어, 도, 도망가시는데?
음.
열려라 참깨!
아, 멋있네요. 어.
열려, <laughs> 열려라, 참게. <laughs> 오케이.
하시지요.
네, 가죠.
Let's go.
자, 우리 아이디 크리퍼님이 어, 피곤하신데도 불구하고, 네, 운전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아, 피곤하시면 언제든지 말하세요.
네.
주먹으로 좀 안마 좀 해드리고.
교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분! 아니, 중대한 사고를 내셨는데?
아, 아니죠.
어.
이거는 사고가 아닙니다.
아니, 아니, 지금 저쪽에서 들이받았잖아요. 네.
아, 괜찮아요.
자.
땅콩 드렸으니까 정신 차리셨을 거예요.
음흠. 아, 땅콩 먹고 조용해지셨구나.
네네네.
아, 땅콩이 입속으로 들어간 걸 봤어요. 아, 야.
아, 여기 드려야겠네요.
아이고, 이 뭐, 왜, 왜 난리냐?
아이고, 사생팀들이 좀 심하네.
땅,
네.
아, 땅콩 드렸습니다.
여기 약간 거리가 위험한 거리군요.
그죠, 그죠.
약간 유흥의 거리인가? 다음, 아, 상점 왼쪽에 있네요. 주, 한, 한 블럭 더 가서 왼쪽에.
어허.
어허.
갑시다, 갑시다.
네, 이쪽은 이, 이 차선은 좌회전이 안 돼요. 옆에서 하셔야 되는데. 아니, 훌륭합니다.
음.
아,
아, 여기네요. 왠지 아까 또 그 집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아,
어, 가버리셨는데?
돈을 안 주고 어딜.
아, 저분 다시 나오실 거예요, 아마. 제가 처, 처리하고 있을게요. 청소년들 상대로 술, 담배를, 어?
아, 제가, 제가 잘 말, 잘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아, 말씀드렸어요? 네.
아, 네.
<clears throat> 어!
네, 뭐, 일, 일말의 비명소리가 들린 것 같지만.
앙!
아! 아!
아, 그님.
아, 여기 계시네.
오.
<laughs> 무슨, 뭐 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laughs>
갑시다.
고귀합니다, 고귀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바바!
<laughs> 어?
자, 이리 오세요.
이건 뭐야? 어?
안전한 차입니다.
<laughs> 아니, 방탄차예요?
네.
와, 대박.
어디 계시지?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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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여기, 여기 계시네요.
음.
여기, 여기.
아, 이것만큼 안전한 차는 없을 거예요.
타세요.
자, 우리 운학님이 운전하실 거라고
아,
아, 오케이.
믿습니다.
네, 타세요.
음.
자, 아, 이거, 이거는 일 인칭으로 보니까 앞유리가 되게 작게 보이네요.
네, 방탄이니까요.
아, 방탄이라서. 그럼 삼 인칭으로 운전해야겠다. 자, 왼쪽에 가면은 상점 있네요.
아, 운전 잘하시네.
어우, 차가 막 미, 어, 잠깐. 예쁜 아가씨가 있는데, 길에?
안 돼요.
아, 그래요?
보지 마세요.
아, 네.
보지 마세요.
<laughs> 길에는 예쁜 아가씨가 계신데?
<laughs> 어, 어.
이, 여긴가?
네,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여기네요.
여기 맞아요?
이 차로 들어가시면 안
어, 네네네.
아이고, 아이고.
됩니다. 조심하세요.
아, 네. 어, 어.
아, 지금 뭐 하시는?
어, 왜요? 무슨 일 있었나요?
아, 아니요.
아, 네.
아, 이분 여기서 막 어, 이불 덮고 자시네.
아, 아, 주무, 주무시길래.
아, 차 밑이 따뜻하긴 하죠, 네. 원래 고양이들도 막 차 밑에서 자고 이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아, 오케이. 아, 여기구나. 여기서 조금 제가 이제 땅콩이 다 떨어져가지고. 아, 여기구나.
아, 또 주유소네요.
아, 세차를 좀 해볼까요?
어허.
세차, 세차 되나요?
아, 세차?
세차 되나요?
될 리가 없네요.
세차가 안 되네요. 항의하러 가야겠다. 아,
아하하.
아이고.
세차가 안 된다고 제가, 네.
되죠.
차 대놓고 있을게요. 네. 제가 항의, 항의를 좀 하겠습니다.
자, 아저씨. 아저씨. 여기 세차가 안 돼요.
세차가 안 되는데 아저씨? 세차장이 고장났나봐요.
세차가 안 된다니까요? 세차가 안 된다고.
세차가 안 된다고요. 네.
세차가 안 돼요.
<laughs> 왜 이렇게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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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차가 안 된다고요.
세차가 안 되는데 나한테 그래. <laughs> 자, 종이를 내가 챙길게요.
<laughs> 세차가 안 된대.
아, 아, 아! 아, 내 종이!
어, 죄송합니다.
종이는 드셨나요?
하시는 분이.
아, 네.
이거 타시죠.
제가 먹 식료품점 팬카페.
어우.
운전, 운전.
오케이.
기다려요.
저 앞에, 저 앞에.
기다려요.
Let's go.
타세요.
갑시다.
자.
다음은 어디죠?
자, 다음은 약간 도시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제가 내비게이션 찍어드리겠습니다.
음.
오케이. 아, 튼튼한 차구나, 이거. 오.
아, 물론이죠.
좋은 차를 가져오셨네요.
제 차입니다.
어, 여긴가요?
여기구만.
아, 도착했네요.
오케이.
여긴 편의점?
자, 아, 여기도 술을 팔고 있어. 술, 담배! 이 떼찌 떼찌 술, 담배 이거. 어? 이런 거 파시는 거예요, 지금? 성, 물가 상승, 어?
물가 상승의 주범?
핫도그가 지금 천 원인게 말이 돼? 어? 십 년 전에 핫도그가 오백 원밖에 안 했는데. 어, 네, 갑시다.
아, 막 그냥.
네. 저는 핫도그를 오백 원 주고 사 먹었는데 너무하네.
아, 어. 아, 아크님.
아,
그렇다고 정수리 안마를.
정수리 엄마?
아, 이분이 너무 머리 아파하시는 것 같아서.
아, 네, 무사하시죠? 네, 계시, 무사, 네, 슈퍼마켓 아저씨 무사하시죠?
아, 무, 무사하신 것 같습니다.
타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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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열렸는데?
<laughs> 문, 저기 문 좀 닫고 타시죠?
어, 제가 좀 더워서.
<laughs> 아, 더워서 그래요?
아, 더워, 더워서 좀. 네네네네. 아, 에어컨이 없거든요, 제 차에.
오케이. 아이고, 이 차 운전 왜 이렇게.
아, 아유, 세상에. 어, 너무 덥,
아, 이거 문이 그냥
<laughs> 너무 덥다. 도착.
여기군요.
오케이, 오케이.
우후.
들어가세요.
아, 여기 사람이 없는데.
안으로 들어간 걸로 내가 봤는데.
아! 세상에.
아이고.
아, 아, 잠시 좀 잠이 와서. 자, 길에서, 어, 야, 이거 차고 앞에 되게 주차를 이렇게 제대로 안 하시면 딱지를 뗀다는 걸 몸소 보여드려야겠구만.
어.
다들 어디 간 거죠? <laughs>
아! 맙소사! 제 차가 견인당했어요!
야, 아이고, 일단 이걸 타세요.
아, 내 차.
자, 이거 타시고.
안.
자, 아크님 데리러 갑니다.
아크님은 괜찮으신가요?
아, 사, 어, 뭐야?
오! 주유소가 터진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난리가 났네, 여기.
무슨
이쪽 타세요.
여기.
어디 계시지?
됐다. 어, 어, 여기.
오케이.
오, 차가 아주 반짝, 삐, 삐까번쩍한데요?
아, 아주 반짝반짝한 내비 좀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응?
어.
아, 오랜만에 평화로운 나들이구만.
있다, 있다.
아, 오른쪽에 저 빌, 어! 이쪽 꺾어서 갈까요? 어, 돌릴 데가 없네.
생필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네요.
음.
음.
평화롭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어, 유리창 깨진 소리가 나는데?
아니, 아니, 깜
<laughs>
아이, 예, 차, 착시 현상.
아, 착, 착시라고요? 들었는데 착시라고요? <laughs> 어.
네네, 착시.
경치 좋은데 그런 데 없나요?
아크님도 아니.
어이, 돼지 아줌마. 아,
<laughs>
오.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어우, 저 엄청 잘 뛰시는데?
대박이다.
<laughs>
자, 이쪽으로 할까요? 네, 되게 아리따운 숙녀분들이 앞에 서 계시네.
여긴 음, 보기가 안 좋네요.
<laughs> 왜 날 때려? <laughs>
어, 죄송합니다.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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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분? 나 피 없어요, 지금.
<laughs> 담배!
그 휘두를 때 조심해요, 그거.
술! 담배!
그쪽이 술, 담배, 아!
아, 나, 나도 맞았어.
아, 나 진짜. <laughs> 이분들 왜 이래, 진짜.
<laughs> 여기요. 여기 선빵 치시길래 저도 때려, 때렸는데, 아이고.
아, 내가 무슨 선빵을 때려. <laughs>
야, 이제 슬슬 자금이 그래도 좀 모인 것 같네요.
난 돈이 없는데. <laughs> 난 돈이 없는데.
<laughs>
다 같이 모아서 그렇습니다.
어, 실례합니다. 집에 가스불 끄고 오셨을 거예요. 한번 가보세요. 어? 이 차가 더 좋은데? 잠깐만.
아크님!
아줌마 차 돌려드릴게요.
야? 응?
아, 이 앞에 차 타고 가세요.
아크님! 아크님 아니요. 아, 안녕하세요.
어, 별 떴네? 별 왜 떴지?
아!
타세요.
아.
죽었네. 타세요.
어우, 차가 되게 멋있네요.
어, 빨리 타세요.
일 인칭으로 보니까 되게 멋있네요.
음, 되게 재밌어요. 일 인칭으로 보면.
오호.
운전할 맛이 나죠.
아크님이 못생긴 것도 너무 잘 보이네요.
뭐요?
아, 뒤에 두 분 다 보여요. <laughs>
하이. <laughs>
어디, 어디.
제가 뒤돌아보는 것도 보이나요?
아.
제가 이렇게 뒤돌면.
너무, 너무 많이 돌진 않고.
아하. 네, 그냥 살짝 쳐다보는 것처럼 보이네요.
음, 음, 이쪽인 것 같은데?
나왔다.
오케이.
어우 세상에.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쪽인가요? 오케이. 허리, 허리!
내놔.
허리, 허리 아프신가 보네.
내놔. 내놔.
어이, 땅콩, 땅콩.
저 맥심 잡지 주세요.
<laughs>
맥심 맥심 좋아해요 저.
어, 오케이.
저 세시도 좋아해요.
아! 갑시다!
아유.
밖에 누가 계신데? 저희를 환영하고 있네요.
손님이네요, 손님.
아, 빨리 타셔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크님 어서 오세요.
유리창이 뚫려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빌린 차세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여기입니다.
뒤쪽이네? 뒤쪽으로 돌아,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요.
어, 저쪽이구나. 왼쪽으로 좀 돌아서 갈게요. 환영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오케이.
찔러 찔러.
소리 질러!
우후.
이쪽으로 갑시다.
아이고, 바퀴에서 불나는데요.
불난다고요? 어디서요?
앞바퀴에서.
아니
앞바퀴에서, 아, 그러네.
다 오면 차도 바꿔주죠.
어, 바로 옆에 좋은 차 있네요.
아하하.
<laughs> 저분은 무슨 개, 객기 부리시네. 자, 제가 챙길게요.
얼른 챙기시죠.
네, 챙길게요.
챙기시죠.
자, 챙겨, 챙겨, 챙겨. <laughs> 메이비는 막 아주
네?
뭐야?
격정적으로, 격정적으로 싸우는 모습이 찍혔어요. <laughs> 네.
아 아 저 정말요? <laughs>
다 죽여버리겠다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어. 아유 본인이 죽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아! 아! 타세요.
아.
두 명 이거, 이거, 아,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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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오토바이라니.
어, 이쪽에 차 많네. 자, 일단 다음 상점을 털러 갈까요? 아하. 이쪽인가? 거의 다 온 거, 아까 그 집이네? 아, 아까 그 집이구나. 내비 좀 찍어주세요.
네.
어, 엔진 소리 좋고.
아 이런 차를 타야 되는데요.
어허.
빵! 오, 이, 아, 자.
아하. 또 주유소가 딸려있는.
아, 여기구나. 오케이.
짠. 잘 대주세요.
아, 오케이. 나가기 좋게 딱 돼야겠네. 자.
자.
자, 보자. 아, 이 잡지들, 이런 나쁜 잡지들 파시고 계시는구만, 또. 이 더운 여름에.
맥심이 좋아요. 맥심으로 주세요. 맥심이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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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맥심으로요. 아 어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삿대질을 많이 해? <laughs>
어어. 얼른 챙기시죠.
오케이. 챙겼어요. 갑시다.
고생하셨어요, 아저씨.
오이! 뭐야, 이거?
아이고.
타세요. 다음 내비 찍어주세요.
네.
저 앞에 있네요.
와우.
<laughs>
여긴가?
여기?
아, 여기네.
네. 음.
아이, 저 작은 상점이구나. 여기 술 같은 거 파시면 안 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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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맥심 주세요.
무슨 맥심이야 또.
맥심이요.
어!
맥심, 어.
죽었어 누가.
아, 기분 탓입니다. 아.
아니, 아니, 정수리 한번, 아, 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이고.
어우, 많이 왔는데?
조심하시.
많이 왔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네.
네, 저희 너무 유명해졌어요.